영국 출신의 여성 루시 블랙맨은 어느 날 갑자기 가족과 친구들과의 연락이 두절되며 흔적도 없이 사라졌습니다. 스튜어디스였던 루시는 활발하고 모험심이 강해 세계 여러 곳을 여행하며 그곳에 머무르곤 했으며 오랫동안 동경해온 일본에서 생활하고 있었습니다. 빚을 갚기 위해 그녀는 롯폰기의 한 클럽에서 호스티스로 일했는데 호스티스는 고객과 술을 마시며 대화를 나누는 직업이었지만 성매매는 하지 않았습니다. 경찰은 루시가 마지막으로 만났던 남성 손님을 용의자로 체포했지만 이후 추가적인 용의자를 찾지 못하면서 수사는 난항에 빠졌습니다. 딸의 실종에 충격을 받은 루시의 가족들은 일본으로 건너가 3만 장에 달하는 전단을 배포하고 거액의 현상금을 내걸었지만 별다른 성과를 거두지 못했습니다. 루시의 아버지 팀 블랙맨은 언론을 통해 딸의 실종 사실을 널리 알리는 한편 당시 일본을 방문 중이던 영국 총리 토니 블레어와 만나 루시의 실종 사건에 대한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토니 블레어 총리는 일본 총리에게 루시 사건 수사에 협조해 줄 것을 요청했고 이에 압박을 느낀 일본 경찰은 베테랑 형사들을 투입하여 사건을 처음부터 다시 조사하기 시작했습니다. 수사 과정에서 경찰은 과거 지역 파출소에 접수되었던 한 증언에 주목하게 되었습니다. 외국인 호스티스 여성이 어떤 남자와 함께 시간을 보낸 후 기억을 잃고 낯선 곳에서 깨어났으며 구토와 정신 이상 증세를 보였는데 이는 남자가 약물을 사용한 것 같다. 그 남자는 여성들에게 고급 장소로 함께 가자고 유혹한 뒤 범행을 저질렀다. 하지만 당시 파출소는 증언한 클럽 매니저가 신뢰할 수 없다는 이유로 이 증언을 무시했습니다. 하지만 루시 사건 수사팀은 간과되었던 이 증언을 다시 조사하기 시작했습니다. 호스티스와 단둘이 시간을 보내며 약물을 사용해 성폭행을 저지른 것으로 의심되는 남자를 찾기 위해 일본 경찰은 롯폰기의 클럽들을 수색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 불법 체류자였던 호스티스들은 경찰 수사에 협조하지 않으려 했습니다. 경찰과 엮일 경우 강제 추방될 것을 우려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경찰은 수사 과정에서 여러 명의 불법 체류 호스티스를 발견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경찰은 호스티스들을 끈질기게 설득하여 마침내 끔찍한 진실을 밝혀낼 수 있었습니다. 수년간 수많은 외국인 호스티스들이 동일한 남자에게 피해를 당해왔다는 사실이었습니다. 피해 여성들은 강제 추방을 두려워해 숨어 지내거나 용기를 내 경찰에 신고했더라도 제대로 된 수사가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남자는 오랫동안 경찰의 눈을 피해 다닐 수 있었습니다. 피해자들의 진술에 따르면 그 남자는 고급 외제차를 몰고 다니며 바다를 보러 가자며 여성들을 유혹했고 고급 맨션으로 데려가 술을 마시게 한 뒤 정신을 잃게 만들어 성폭행했습니다. 경찰은 고급차를 모는 남자를 용의자로 특정하고 추적하기 시작했습니다. 호주 여성 제시라는 여성이 그 남자의 이름과 연락처를 적어둔 수첩을 경찰에 제출했습니다. 수첩에는 혼다 유지라는 이름과 전화번호가 적혀 있었고 해당 전화번호의 발신 기록을 조사한 결과 루시 블랙맨의 전화번호가 발견되었습니다. 하지만 해당 전화번호는 가입자 신원 확인이 불가능한 번호였습니다. 경찰은 휴대폰 위치 추적을 시도했으나 2000년 당시 기술로는 정확한 위치를 파악하기 어려웠습니다. 이에 경찰은 용의자 중 부자라는 증언에 근거해 범인의 거주지를 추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결과 아카사카의 한 고급 아파트가 수사망에 포착되었습니다. 아파트 관리인은 6층에 두 채의 집을 임차한 사업가가 수상하다고 증언했습니다. 그는 회사 이름이 플랜트 오리하라라고 했으며 관리인과 마주칠 때마다 고개를 숙이고 지나가는 등 항상 무언가를 숨기는 듯한 태도를 보였다고 했습니다. 게다가 그는 여러 대의 고급 외제차를 소유하고 있었습니다. 경찰은 플랜트 오리하라라는 표기에 주목했지만 수색영장이 없어 더 이상의 수사를 진행하지 못하고 철수해야 했습니다. 한편 피해 여성들을 조사하던 경찰은 범인이 피해자들을 데려갔다는 바닷가에 주목했습니다. 피해자들은 남자의 차를 타고 바닷가에 있는 한 리조트로 갔다고 증언했고 리조트에는 열대 식물인 야자수가 있었다고 했습니다. 도쿄 근처에서 야자수를 볼 수 있는 곳은 도쿄 남쪽 1시간 거리에 있는 즈시마리나 리조트뿐이었습니다. 경찰은 피해자들과 함께 즈시마리나로 갔고 피해자들은 그곳이 범인과 함께 갔던 리조트가 맞다고 확인했습니다. 경찰은 루시가 7월 1일 한 남자와 함께 식당에 방문했다는 증언을 확보하면서 즈시마리나를 루시의 사건 현장으로 확신했습니다. 경찰은 범인이 즈시마리나의 콘도를 소유하고 있을 것이라고 추정하고 소유자 리스트를 확인하던 중 오바라 조지라는 이름을 발견했습니다. 오바라는 한국식 한자로 직원이라고 읽히지만 일본에서는 같은 한자를 여러 가지 발음으로 읽을 수 있어 오리하라라고 읽을 수도 있습니다. 경찰은 이전 수사에서 찾았던 플랜트 오리하라의 이름과 오바라라는 이름이 관련되어 있다고 판단하고 오바라에 대한 수사를 시작했습니다. 오바라 조지는 과거 여자 화장실 불법 촬영 혐의로 체포된 전력이 있었고 경찰은 피해자들에게 오바라의 사진을 보여주자 모두 망설임 없이 그를 범인으로 지목했습니다. 경찰은 증거를 확보하여 오바라를 성범죄 혐의로 체포했지만 오바라는 모든 혐의를 부인하며 루시 블랙맨을 모른다고 주장했습니다. 경찰은 오바라의 즈시마리나 객실, 플랜트 오리하라 회사, 그리고 그의 사유지들을 압수수색하여 수천 편에 달하는 포르노 및 성관계 비디오를 발견했습니다. 400편의 비디오에 등장한 여성들은 모두 의식을 잃은 채 오바라에게 몹쓸 짓을 당하고 있었으며 그중 250여 명이 외국 여성이었습니다. 하지만 루시의 영상은 찾을 수 없었습니다. 오바라가 의도적으로 루시의 영상을 없앤 것입니다. 경찰은 400편의 비디오를 분석하던 중 생명이 위독해 보이는 한 여성을 발견했습니다. 오바라는 클로로포름이라는 마취제를 사용했는데 이 약물은 잘못 사용할 경우 간에 치명적인 손상을 줄 수 있습니다.
영상 속 여성의 이름은 카리타 리즈웨이였습니다. 경찰이 그녀의 행적을 추적한 결과 카리타는 2000년에 이미 사망한 상태였습니다. 병원에 따르면 의식을 잃은 카리타를 병원에 데려온 남자가 그녀가 식중독에 걸렸다고 말했지만 병원에서 손쓸 틈도 없이 카리타는 사망했습니다. 카리타의 상태에 의구심을 느꼈지만 경찰은 수사를 진행하지 않았고 부검도 실시하지 않았습니다. 다행히 카리타의 가족들은 그녀의 간 샘플을 보관하고 있었으며 오바라가 카리타에게 범행을 저지른 영상이 남아있었기 때문에 경찰은 오바라를 카리타 리즈웨이 납치 및 상해 혐의로 구속할 수 있었습니다. 오바라 조지는 1952년 한국인 부모 사이에서 태어나 김성종이라는 한국 이름으로 살았지만 일본 명문대를 졸업한 후 일본 국적을 취득하고 이름을 오바라 조지로 바꾸었습니다. 파친코 사업으로 막대한 부를 축적한 아버지 덕분에 그는 어릴 때부터 부유하게 살았으며 그 후 여성들을 상대로 끔찍한 범죄를 저지르기 시작했습니다. 카리타 리즈웨이를 포함한 여러 명의 피해자에 대한 증거가 나오자 오바라는 일부 혐의를 인정했지만 루시 블랙맨에 대해서는 끝까지 부인했습니다. 루시의 시신이 발견된다면 모든 것을 끝낼 수 있었지만 오바라의 부동산 어디에서도 루시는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이에 경찰은 오바라의 영수증을 분석해 그의 하루 일과를 재구성했고 오바라가 7월 1일 루시를 데리고 즈시 마리나에 간 후 7월 2일 장갑, 톱 등을 구매한 뒤 자신이 소유한 다른 아파트로 이동했다는 것을 밝혀냈습니다. 7월 4일에는 오바라의 집에서 시끄러운 소리가 났다는 민원이 접수되었습니다. 경찰은 오바라가 루시를 살해한 후 다른 아파트로 옮겨 시신을 처리했을 것이라고 판단했고 마침내 루시가 실종된 지 7개월 만에 해변 동굴에서 토막난 루시의 시신을 발견했습니다. 2003년 오바라는 피해자들에 대한 혐의로 기소되었고 카리타 리즈웨이 상해치사죄 그리고 루시 블랙맨 상해치사죄를 제외한 나머지 혐의에 대해 유죄 판결을 받아 무기징역을 선고받았습니다. 하지만 루시 블랙맨 상해치사죄는 증거 부족으로 무죄 판결을 받았습니다. 루시의 시신이 부패되어 사인을 밝힐 수 없었고 오바라가 루시에게 직접적인 위해를 가했다는 증거가 부족했기 때문입니다. 사건으로 인해 루시 블랙맨의 가족들은 큰 고통을 겪었으며 루시의 여동생 소피 블랙맨은 자살 시도를 하기도 했습니다. 루시의 부모는 보상금을 받을지 여부를 두고 갈등을 겪었습니다. 오바라는 판결에 영향을 미치기 위해 루시의 가족에게 거액의 돈을 주겠다고 제안했지만 루시의 어머니 제인 스티어는 살인자의 돈을 받지 않겠다고 거절했고 아버지인 팀 블랙맨은 돈을 받겠다고 했습니다. 결국 팀은 제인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오바라로부터 6억 원에 달하는 돈을 받아 루시의 이름으로 된 신탁 계좌에 넣었습니다. 그 돈은 나중에 원비티 글로벌이라는 기관으로 전달되었고 이 기관은 루시처럼 해외에서 실종된 영국인과 그 가족들을 지원하는 데 사용되었습니다. 검찰의 항소로 2008년 유기죄에 대해 유죄 판결을 받았지만 루시 블랙맨 상해치사죄에 대해서는 여전히 증거 부족으로 무죄를 선고받았습니다. 오바라는 판결에 불복해 상고했지만 결국 감옥에서 죽을 때까지 갇히게 되었습니다. 400명이나 되는 여성들이 정신을 잃은 채 성폭행을 당하고 그중 2명이 살해당한 오바라 조지 사건은 일본 경찰의 무능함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로 남았습니다. 8년 동안 수많은 피해자가 발생했음에도 불구하고 루시 블랙맨이 실종되기 전까지 사건을 인지조차 하지 못했던 일본 경찰은 국민들의 거센 비판을 받았으며 이 사건은 일본 역사상 최악의 성범죄 사건 중 하나로 기록되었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은 이 사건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에 여러분의 의견을 마음껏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다음 이야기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여기는 미스터리 수사국입니다. 일반적으로 해를 끼치는 동기는 증오, 재산 분쟁, 거액의 돈 또는 정신 이상 같은 이유에서 기인합니다. 하지만 명확한 동기가 없는 해치는 행위가 있습니다. 범행 수법은 비슷하지만 피해자들 간에는 아무런 연관성이 없는 경우도 있죠. 우리는 보통 이러한 무차별적인 살인 행위를 정신 이상에 의한 연쇄 살인 사건이라고 부릅니다. 경찰이 신속하게 수사에 착수했음에도 불구하고 사건들 사이에 뚜렷한 연관점이 없어서 연쇄 살인 사건은 계속해서 발생합니다. 게다가 이 사건들이 동일인의 소행이라고 보기에는 어려웠습니다. 왜냐하면 사건들의 범행 방식이 크게 달랐기 때문이죠. 어떤 사건은 주로 실내에서 발생했고 또 다른 사건은 주로 거리에서 발생했습니다. 범행 도구 또한 한쪽은 둔기를 사용했고 다른 쪽은 칼을 사용했습니다. 게다가 대상이 되는 피해자군도 완전히 달랐습니다. 나이가 많거나 부유한 계층이었고 또 다른 한쪽은 평범한 여성들이었습니다. 한 사람이 완전히 다른 방식으로 범죄를 저지를 수 있을까요? 답은 아니요 입니다. 당시 한국에서는 실제로 두 명의 연쇄살인범이 동시에 활동하고 있었습니다. 그중 한 명은 우리가 잘 아는 유영철이었고 다른 한 명은 그의 활동 시기와 약 6개월 겹친 2호선 해치마라 불린 정남규였습니다. 정남규는 유영철 사건으로 인해 대중적인 충격과 보도 열풍, 그리고 이후 등장한 강호순 사건 등으로 인해 상대적으로 덜 주목받았지만 그의 사건은 결코 잊혀져서는 안 되는 사건입니다. 2004년 1월, 장소는 경기도 부천이었습니다. 당시 두 명의 초등학생이 집 앞 놀이터에서 공을 차며 놀고 있었습니다. 시간이 밤 9시였지만 놀이터는 집 바로 앞에 있었고 아이들의 아버지가 때때로 담배를 피우러 나와 그들을 보곤 했기 때문에 일상적인 하루였습니다. 하지만 그날의 일상은 무참히 깨졌습니다. 정남규는 두 아이에게 접근했고 어떻게 접근했는지는 알려지지 않았지만 짧은 시간 안에 아이들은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집 앞 놀이터가 순식간에 텅 비어버린 겁니다. 가족들은 큰 충격에 빠졌고 즉시 경찰에 신고한 뒤 주변을 수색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수색 과정에서 가족들은 점차 불안해졌고 그 불안은 결국 현실이 되고 말았습니다. 약 2주 후 경찰은 아이들 집에서 3km 떨어진 춘덕산 정상에서 두 아이의 시신을 발견했습니다. 시신은 마치 시계 바늘 같은 V자 형태로 배치되어 있었고 한 명은 완전히 나체였고 다른 한 명은 속옷만 입고 있었습니다. 목에 난 압박 자국을 통해 두 아이가 목 졸려 사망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더욱 가슴 아픈 사실은 두 아이 중 한 명이 성폭행을 당했다는 점입니다. 그동안 경찰은 근처에 거주하는 한 남자 중학생을 용의자로 특정했으나 증거 부족으로 그의 혐의를 최종적으로 배제했습니다. 이 사건은 그렇게 미해결 사건으로 남게 되었습니다. 경찰이 아이들의 시신을 발견한 당일 밤 정남규는 이미 서울 구로구에 나타나 새로운 범행 대상을 물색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사람이 잘 다니지 않는 어두운 골목길에서 숨어 적절한 대상을 기다렸습니다. 그때 홀로 귀가하던 40대 여성 한 명이 그의 시야에 들어왔습니다. 그녀가 다가오자 정남규는 마치 사냥꾼처럼 그 여성에게 접근했고 범행 도구로 여러 차례 그녀를 찌른 뒤 빠르게 도망쳤습니다. 피해 여성은 거의 저항할 틈도 없이 공격당했습니다. 이 사건은 정남규가 처음으로 흉기를 사용해 범행을 저지른 사례였습니다. 일주일 후 2004년 2월 6일 동대문 상권에서 일하던 24살 여성이 있었습니다. 그녀는 저녁 6시경 출근 준비를 하는데 그녀의 일터는 동대문 상가였기 때문에 저녁에 출근하곤 했습니다. 하지만 정남규는 이전과 동일한 방법으로 범행을 저질렀습니다. 어두운 골목에 숨어 그녀가 지나가길 기다렸고 그녀가 골목에 들어서자마자 갑자기 뛰쳐나와 흉기로 그녀를 공격한 뒤 달아났습니다. 피해 여성은 온 힘을 다해 부상당한 몸을 끌며 근처 중식당까지 가서 도움을 요청했지만 끝내 사망하고 말았습니다. 초기에는 이 사건이 유영철의 소행으로 잘못 여겨졌습니다. 그러나 나중에 유영철의 재판 과정에서 그가 이 사건과의 관련성을 여러 차례 부인하면서 결국 이 사건은 그의 범행이 아닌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정남규가 체포된 후 그는 자신이 진범임을 자백하며 조사 중 이렇게 말했습니다. 동대문 상가 사건은 내가 한 건데 왜 유영철이 진범으로 몰렸지? 웃기네. 그는 또 자신의 범행 수법이 유영철보다 더 완벽하다고 주장하며 스스로를 자랑스러워했습니다. 그는 자신이 유영철보다 뛰어나다고 생각했고 이런 그의 태도는 수사관들에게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계속되는 범행에도 불구하고 경찰은 정남규의 행방을 전혀 파악할 수 없었고 이로 인해 그는 점점 대담해졌으며 범행의 일종의 중독 증상까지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불과 3일 후 그는 또다시 범행을 계획했고 이번 피해자는 성실하게 살아가던 한 여성이었습니다. 그녀의 남편은 건강이 좋지 않았기 때문에 그녀는 혼자 생계를 책임지고 있었습니다. 낮에는 대형마트에서 일하고 새벽에는 우유 배달을 하며 생계를 이어갔습니다.
그날 새벽 그녀는 우유 배달을 마치고 한 아파트에서 나오던 중이었는데 정남규는 범행 도구로 그녀를 여러 차례 찌르고 빠르게 달아났습니다. 그녀는 긴급 신고를 했고 경찰이 신속히 현장에 도착했지만 그녀는 결국 과다출혈로 목숨을 잃고 말았습니다. 일반적인 수사 절차에 따라 경찰은 피해자의 주변 인물들부터 조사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한때 그녀의 남편이 용의자로 의심을 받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사실은 아무런 연관이 없는 대상을 겨냥한 범죄는 초기 조사에서 경찰을 곤란하게 만들었습니다. 한편 정남규는 내 범죄는 점점 더 완벽해지고 있다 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또 다른 목표를 선택했습니다. 새벽 6시 서울 영등포구 신길동에서 한 30대 여성이 골목에서 정남규에게 흉기로 공격을 받은 후 그는 도주했습니다. 며칠 후 그는 새벽 1시에 다세대 주택으로 침입해 또 다른 30대 여성을 공격했습니다. 정남규는 전혀 망설이지 않았고 심지어 다음 날인 2월 16일에도 거리에서 새로운 대상을 찾았습니다. 이번에는 신림동에서 할머니를 배웅하고 귀가하던 18살 여고생을 공격했습니다. 그는 흉기로 그녀를 여러 차례 찌른 뒤 도주했습니다. 앞서 두 명의 30대 여성은 심각한 부상을 입었지만 다행히 생명을 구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여고생은 다시는 학교로 돌아갈 수 없었습니다. 불과 두 달 동안 정남규는 총 4명을 살해하고 4명에게 중상을 입혔습니다. 그의 범행은 매우 잔혹했지만 경찰은 여전히 그의 흔적을 추적하지 못했습니다. 이는 그를 더욱 대담하게 만들었고 범행 빈도도 점점 더 빨라졌습니다. 2004년 4월 20일 서울 구로구 고척동에서 한 20대 여대생이 집 현관 계단에서 정남규에게 기습 공격을 받았습니다. 그는 흉기로 그녀를 공격한 뒤 빠르게 도망쳤고 피해자는 현장에서 사망했습니다. 이 사건은 특히 안타까웠습니다. 피해자는 누군가 자신을 따라오고 있다는 것을 눈치채고 서둘러 집으로 뛰어갔습니다. 하지만 그녀가 열쇠를 꺼내 문을 열려던 그 순간 끔찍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녀의 열쇠는 아직 문에 꽂힌 상태였지만 그녀의 생명은 거기서 끝나고 말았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또 다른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20대 여성이 남자친구와 데이트 후 혼자 귀가하다가 공원 남문 근처 좁은 골목에서 정남규의 습격을 받았습니다. 그녀는 병원으로 긴급 이송되었으나 결국 목숨을 잃었습니다. 사망 직전 그녀는 의료진에게 범인은 40대 남성으로 한 번도 본 적 없는 사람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어서 5월 13일 또 하나의 끔찍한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대림동에서 정남규는 한 30대 중국집 여성 사장을 공격했습니다. 이 시점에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아직도 피해자들이 아무런 연관이 없는 낯선 사람들이라는 것을 깨닫지 못했습니다. 정남규는 신대방동, 대림동 등 지역을 돌아다니며 여성을 목표로 인적이 드문 곳에서 범행을 저질렀습니다. 사실 그는 사람들이 가장 경계심을 낮추는 순간을 노렸습니다.
예를 들어 밝은 거리를 지나 어두운 골목으로 들어설 때 가로등 불빛이 사라지는 그 순간에 범행을 감행했습니다. 고척동 사건 이후 경찰은 이 사건들이 연쇄 범죄일 가능성을 인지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공통점을 분석하기 위해 수사에 나섰습니다. 경찰은 사건들이 주로 서울 서남부 지역에 집중되어 있다는 점을 발견하고 이를 연쇄살인 사건으로 분류한 뒤 범죄 심리 분석을 했습니다. 다행히 고척동 사건에서는 목격자가 40대 남성의 목소리를 들었다는 증언이 있었습니다. 이 단서는 경찰이 특정 대상을 좁혀가는 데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이때부터 언론은 정남규를 2호선의 흉기마 혹은 서울판 살인의 추억이라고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당시에는 유영철 사건뿐만 아니라 정남규 사건과 관련된 비오는 목요일에 범행을 저지른다는 괴담까지 퍼지면서 시민들의 불안감이 극에 달했습니다. 연이은 연쇄살인 사건으로 사람들은 공포와 무력감에 시달렸습니다. 그러나 대림동 중국집 여사장을 공격한 이후 정남규는 무려 1년 동안 잠잠했습니다. 그가 살인을 멈춘 것일까요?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의 살인 본능은 1년 후 다시 살아났습니다. 경기도 군포에서 그는 흉기를 사용해 40대 여성 우유 배달원을 살해했습니다. 이 사건을 시작으로 정남규는 한층 대담해졌습니다. 그는 경찰을 혼란스럽게 하기 위해 범행 도구를 흉기에서 둔기로 바꾸고 범행 장소를 거리에서 피해자의 집으로 옮기기 시작했습니다. 정남규는 새벽 시간대에 문이 잠기지 않은 집을 찾아다녔습니다. 목표를 발견하면 곧바로 침입해 범행을 저질렀습니다. 어느 날 그는 한 가정집에 침입해 잠들어 있던 30대 여성을 성폭행하고 둔기로 공격해 중상을 입힌 뒤 도주했습니다. 또 다른 날에는 30대 여성 2명이 잠들어 있는 집에 침입해 둔기로 공격해 중상을 입힌 뒤 도주했습니다. 불과 열흘 뒤인 2005년 10월 19일 그는 봉천동의 한 가정집에 침입해 20대 여성을 둔기로 공격하고 그녀를 상처 입힌 뒤 방화까지 저질렀습니다. 그의 범행 수법은 점점 더 잔혹해졌고 단순한 해치기를 넘어 방화까지 이어지면서 그의 범죄는 점점 더 끔찍해지고 있었습니다. 2006년 1월 18일 그는 서울 강북구 수유동의 한 가정집에 침입했습니다. 그곳에서 22살 여성을 둔기로 공격한 뒤 방화를 저질렀습니다. 화재로 인해 집안에 있던 다른 3명의 청소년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그 중에는 18살 소녀와 10대 소년 2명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그 부모는 하룻밤 사이에 자신들의 모든 아이를 잃었습니다. 단 두 달 후 2006년 3월 27일 정남규는 다시 한번 봉천동의 한 단독주택에 침입했습니다. 그 집에는 세 자매가 같은 방에서 잠을 자고 있었습니다. 그날 새벽 아버지가 출근 준비를 위해 일어났을 때 그는 집에 불이 난 것을 발견했습니다. 급히 불을 끄고 딸들의 안전을 확인하려 방으로 들어간 그는 끔찍한 광경을 목격했습니다. 정남규는 둔기로 세 자매를 공격한 뒤 방화까지 저지른 것이었습니다. 세 자매 중 2명의 언니는 현장에서 사망했고 막내 여동생은 병원으로 옮겨졌지만 끝내 목숨을 잃었습니다. 이 끔찍한 참사는 피해자 가족들에게 잊을 수 없는 고통을 남겼고 그 슬픔은 지금까지도 깊이 새겨져 있습니다. 그러나 정남규의 잔혹한 행보는 전혀 멈출 기미를 보이지 않았습니다. 2006년 4월 21일 정남규는 평소처럼 서울 신길동의 주택가를 배회하며 잠기지 않은 문을 찾고 있었습니다. 결국 그는 한 집을 발견해 몰래 침입했는데 그곳에는 20대 남성이 깊이 잠들어 있었습니다. 정남규는 평소 여성들을 주로 대상으로 삼았기 때문에 처음에는 단순히 물건을 훔쳐나가려 했습니다. 그러나 집안을 뒤지던 그는 단돈 10,000원 상당의 상품권밖에 찾지 못했고 이에 분노하여 둔기로 그 남성을 공격했습니다. 하지만 이 남성은 체격이 좋고 힘이 세서 강하게 저항했습니다. 그 소란에 옆방에서 자고 있던 50대 아버지가 깨어나 달려왔고 부자는 함께 정남규를 제압했습니다. 상대적으로 체격이 작았던 정남규는 결국 제압당했고 이로써 그의 연쇄 범행은 막을 내리게 되었습니다. 처음에 정남규는 단순 절도 혐의로 체포되었습니다. 그러나 경찰이 그의 집을 수색하던 중 충격적인 단서를 발견했습니다. 그의 방에는 범행과 관련된 잡지와 자료들이 가득했고 자신이 저지른 모든 사건을 상세히 기록한 파일이 있었습니다. 여기에는 사건 관련 기사 스크랩, 수사를 담당한 경찰관들의 이름, 사건 사진, 심지어 사건을 보도한 기자들의 이름과 사진까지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더욱 충격적인 것은 그의 노트에는 첫 번째 목표에서 세 번째 목표까지의 대상, 범행 장소, 그리고 사전에 치밀하게 조사한 기록이 자세히 적혀 있었다는 점입니다. 이는 단순한 절도 범행이 아님을 분명히 보여주는 증거였습니다. 이 모든 것을 발견한 경찰은 정남규에 대해 본격적으로 신문을 시작했습니다. 신문 과정에서 그는 마치 자랑스럽다는 듯 자신이 지난 몇 달 동안 저지른 모든 범죄를 하나하나 자백하며 세세한 범행 수법과 경찰의 추적을 피한 방법까지 설명했습니다. 정남규는 범행의 완벽함을 위해 여러 가지를 연구하고 훈련해왔습니다. 그는 범죄 관련 서적뿐만 아니라 미국 범죄 드라마 CSI 시리즈를 전편 시청하며 체계적으로 학습했습니다. 도주 속도를 높이기 위해 이틀에 한 번씩 10km 장거리 달리기를 했고 체력을 유지하기 위해 담배를 끊고 식단도 철저히 관리했습니다. 경찰을 혼란스럽게 하기 위해 그는 범행 도구를 칼에서 둔기로 바꾸고 범행 장소를 거리에서 주택으로 변경했습니다. 또 경찰이 족적을 통해 그를 추적하지 못하게 하려고 자신의 발 사이즈보다 큰 신발을 신었으며 신발 밑창을 떼어내거나 때로는 패턴 있는 장갑을 끼고 범행을 저질렀습니다. 범행 후 그는 도구를 사건 현장에서 멀리 떨어진 곳에 숨기고 다시 돌아와 수거하는 방식으로 범행을 즉흥적인 것처럼 위장했습니다. 하지만 사실 그의 모든 행동은 치밀하게 계획된 것이었습니다. 그의 모든 범죄에서 가장 이해하기 어려운 점은 명확한 동기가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범죄 심리 분석가가 왜 사람을 해쳤는지 물었을 때 정남규는 이렇게 답했습니다. 당신이 분석가라면서요.
당신이 분석해서 나한테 왜 그런지 알려줘요. 더 황당한 점은 그가 신문 중에 한 말들이었습니다. 사람을 해치면 마치 가슴에 얹힌 무언가가 갑자기 풀리는 것처럼 마음이 편안해져요. 사람을 해치면 머리가 맑아지고 모든 속박에서 벗어난 것 같아요. 그의 냉혈한 태도와 잔혹함은 많은 사람들에게 충격을 주었으며 동시에 그의 극도로 비뚤어진 심리 상태를 여실히 드러냈습니다. 그는 이렇게도 말했습니다. 내 목표는 1000명을 해치는 것이었어요. 그런데 고작 13명만 해치고 잡혔으니 억울하네요. 또한 피냄새를 맡고 싶어요. 나한테는 피냄새가 향기 같아요. 라는 말을 하기도 했습니다. 이런 이해할 수 없는 발언들은 그의 심리가 얼마나 비정상적으로 왜곡되어 있는지 보여줍니다. 신문과 재판 내내 그는 단 한 번도 후회나 죄책감을 보이지 않았습니다. 현장 검증 중에는 많은 시민들과 피해자 가족들이 모여 그의 범죄에 대한 분노와 항의를 표현했습니다. 그러나 정남규는 두려워하는 기색 하나 없이 사람들을 도발하듯 노려보거나 심지어 군중 쪽으로 달려가려는 행동을 보였습니다. 더 충격적인 장면은 현장 검증이 끝나고 떠나는 순간 그가 언론 카메라를 향해 웃음을 지었다는 것입니다. 이 장면은 그대로 촬영되었고 사람들의 기억 속에 지워지지 않는 이미지로 남았습니다. 재판이 진행되는 동안에도 그는 끔찍한 발언을 이어갔습니다. 사람을 해치는 건 너무 재미있어요. 담배를 끊을 순 있지만 사람 해치는 건 끊을 수 없어요. 심지어 그는 법원에 이렇게 요구하기도 했습니다. 빨리 사형을 집행해주세요. 사람을 못 해치니까 너무 답답하잖아요. 법정에서 이런 그의 말을 들은 피해자 가족들은 그 어떤 위로도 받을 수 없었습니다. 오히려 분노와 고통만이 더 커진 것이죠. 정남규는 총 13건의 살인사건과 20건의 미수사건을 저질렀습니다. 그러나 이 미수사건들이 정말로 미수라고 부를 수 있을까요? 그 피해자들이 겪은 심리적 고통, 사회에 대한 두려움, 그리고 다시 일상으로 돌아가기 위해 겪어야 하는 어려움은 말로 표현하기 어려울 정도입니다. 그들이 이런 두려움 속에서 살아간다는 것이 과연 살아가는 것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2007년 4월 정남규는 사형을 선고받았습니다. 그는 서울구치소의 독방에 수감되어 있었지만 결국 쓰레기 봉투로 스스로 목을 메어 생을 마감했습니다. 그의 생전의 교만함과 방자함 때문에 그의 자살은 다시 한번 사회적 논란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일부 사람들은 그가 사형 집행을 두려워했기 때문에 스스로 생을 마감했다고 주장했습니다. 또 다른 사람들은 한국의 사형제도가 오랫동안 집행되지 않을 가능성을 깨닫고 외로움과 두려움 속에서 자살을 선택했다고 추측했습니다. 하지만 일부 범죄 심리학자들은 다른 관점을 제시했습니다. 정남규는 평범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범죄를 통해 살인의 쾌감을 느꼈고 중독된 후 멈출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교도소에서 더 이상 살인을 저지를 수 없게 되자 그가 느꼈던 쾌감을 찾기 위해 자신을 해치는 선택을 했다는 것입니다. 정남규의 죽음은 어쩌면 당연하다고 느껴질 수도 있고 약간의 해방감을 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의 죽음이 피해자 가족들에게 진정한 위로가 될 수 있을까요? 가까운 사람을 잃은 이들에게 고통은 영원히 사라지지 않을 것입니다. 유영철과 같은 시대를 살았지만 상대적으로 잘 알려져 있지 않았던 연쇄살인마 정남규. 그의 죄악은 결코 잊혀져서는 안 되며 오히려 우리 사회에 경각심을 일깨워야 합니다. 지금까지 연쇄살인마 정남규의 이야기였습니다. 다음에 다뤘으면 하는 사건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